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한 악랄한 계략을 세웁니다. 그 계략은 하나님을 이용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일이었습니다. 나봇이 하지 않은 말을 하였다 하고 그리고 거짓 증인을 세우는 것은 십계명의 제9계명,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는 것을 어기는 것이요, 무죄한 나봇을 죽이는 것은 제6계명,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어기는 것이었습니다. 이세벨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장로와 귀족들 역시 이러한 반율법적인 계략에 동조하여 죄 없이 나봇을 죽음에 내몰고 말았습니다. 백성의 장로들과 귀족들, 그들은 왕의 통치를 도울 뿐만 아니라 율법을 보수하여 그 백성들을 지켜야 할 책무가 있었습니다. 악한 권력의 눈치를 보며 자기의 목숨과 영달만을 위할 뿐 하나님의 율법도 그리고 순종하는 나봇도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자들의 그 특징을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을 알면서도 또 심판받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귀족들이 바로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세벨의 계략이 반율법적인 거라는 것을, 또 그 죄가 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나봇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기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기에 때로는 우리가 악한 말을 하거나 악한 일에 동조할 때 우리 마음에 성령께서 깨닫게 하셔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 때로는 우리 안에 불안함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안에 염려를 주어서 그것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그 일을 행하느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안위와 욕심 때문에 그만 그 성령의 음성을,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고 그것이 죄인 줄을 알면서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알면서도 그 일을 행할 뿐만 아니라 자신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 일에 동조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왜요? 그래야 자신이 정당해지니까요.
그래야 자신이 그래도 다른 사람에게 죄악시 되거나 문제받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이것은 분명한 악한 일이요, 하나님은 결코 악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있는 아합을 책망하시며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그 자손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선고되자 아합은 돌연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겸비한 자세를 취합니다. 아합은 옷을 찢고 금식하며 굵은 베로 몸을 두르고 그리고 굵은 배 위에 누우며 그 행동을 절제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아합에게 내리기로 한 그 심판을 유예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한 자라도 그를 심판하시거나 그를 멸하시는 것을 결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셔요. 그렇다고 그 공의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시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물론 아합은 용서받지 못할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오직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하였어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며 그래서 그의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긍휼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